정태영 레시피, 정용진 메이드. 무슨 말이냐고요? 현대카드와 이마트는 삼십 일 제품명 정든 된장라면을 공개했는데요. 이 라면은 현대카드 정태영 부회장과 신세계그룹 정용진 부회장의 만남에서 탄생한 라면이라고 합니다. 업무 협의를 위해 만난 자리에서 정태영 현대카드 부회장이 자신의 레시피로 만든 된장라면을 소개했고, 이를 맛본 정용진 신세계그룹 부회장이 호응해 제품화가 진행된 것인데요. 이후 현대카드와 이마트 실무진들은 이 라면을 집에서도 간단히 조리해 먹을 수 있는 밀키트 형태로 재탄생시켰습니다. 정든 된장라면은 우리 음식에서 빠질 수 없는 핵심 재료이지만 상대적으로 라면에서는 제한적으로만 활용되던 된장을 주 재료로 품질 좋은 소고기와 표고버섯, 알배추, 반숙 달걀 등을 면과 함께 즐길 수 있도록 구성됐습니다. 특히 진한 된장 국물 맛을 기본으로 한 얼큰하면서도 시원한 맛에 대한 호평이 이어지고 있으며 재료들의 품질 수준도 높아 맛있고 든든한 한 끼 식사가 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이포커스 곽도훈 기자였습니다.